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들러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부분은 이 옥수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옥수수는 한약명으로서 옥미수라고 하고 요즘 같은 여름철에 간식거리로 좋은 옥수수이죠. 근데 이 옥수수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옥수수와 옥수수 수염에는 플라보노이드, 루테올린, 비타민 B, 비타민 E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고 다이어트 식품으로서 좋은 옥수수입니다. 또한 이 옥수수 수염에 들어있는 루테올린 성분이 있어서 지방 분해에 도움을 주어서 다이어트에도 아주 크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입니다. 그래서 옥수수는 삶아서 먹고 옥수수 수염은 옥수수 수염차로 해서 먹기도 하죠. 또한 옥수수를 먹고 나서 속대는 우리가 흔히 버리고 그러는데 이 옥수수 속대에도 치아에 좋은 효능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중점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옥수수 먹고 나서 그 속대로서 치주염을 치료한 그 사례도 있습니다. 여기저기 병원 검사 결과 잇몸에 구멍이 나고 고름까지 심각한 정도였는데 이 사례자는 신경치료를 포함해서 수차례 치료를 받았으나 효과가 없어서 이 옥수수 속대로서 차를 만들어 마시면서부터 치통으로부터 그 고생한 흔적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급속도로 치아 건강이 좋아졌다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 옥수수 속대의 효능으로서 치통치료, 치주질환에 따른 염증을 개선시켜주고 많은 식물에는 베타시토스테롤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옥수수 속대에는 특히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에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치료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 실제로 시판되고 있는 인사돌 등 잇몸 질환 약의 주성분은 옥수수 불검화 정량 추출물에도 옥수수 속대에서 추출한 이 베타 시토스테롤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이 옥수수 속대에는 치주 질환의 염증을 개선을 시켜주면서도 치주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전립선 비대증을 개선시켜줍니다. 이 베타 시토스테롤 이 성분은 화학 구조상 남성 호르몬과 유사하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이 과다 분비돼서 생기는 전립선 비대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옥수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